완전히 반대편에서는 주민과 건축 정부 및 몇 개의 산업전략 주로 광주 지역이 대응 실시된 이 년
바로 잡을 때까지. 쪼개진 이인으로 쪼갠 그 선거구 쪼개기 없을
최근에 지방의원 선거구 확정과 관련해서 더불어민주당과 자유한국당이 풀뿌리 민주주의를 뿌리째 뽑는 야합을 했습니다. 두 당이 기득권 정치, 패권 정치를 일삼고 있습니다. 더민주당은 적폐청산한다더니 적폐 제대로 실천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진정으로 지방분권 개헌 의지가 있다면 지방의원 사 인 선거구 쪼개기에 대한 입장을 밝히셔야 합니다.
우리가 여지껏 폐해를 겪어왔던 제왕적 대통령제 바꿔보자, 없애보자.
제왕적 대통령제를 분권형 권력구조로 바꿔야 이것이 촛불혁명의 정신을 실천하는 길이고 우리 민주주의를 반석 위에 올리는 길입니다.
지난해에는 그동안 소외받았던 호남이 사상 최대의 예산을 확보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는 호남의 일당 독재 체제를 경쟁 체제로 바꾼 바로 시민들의 현명한 선택에서, 선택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호남 정신, 오일팔 정신, 김대중 정신을 지켜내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또 김성환 동구청장님을 위장평화쇼라고.
어쨌든 저희 민주평화당은 지역에서 민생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